안녕하셔요. 경주시 북군동 이백오십이의 육 번지 외오필지 유찰 삼 회의 북군동 주택경매이며 북군동 소재 하북마을 내 위치하며 부근은 음식점 및 상가, 기존주택, 농경지 등이 혼재하고 있으며 토지면적 삼백사십일 평 건물면적 칠십육 평의 공부상 주택이고 현상은 음식점으로 이용 중이고 제시외 건물 창고 및 주방, 휴게실 포함하여 토지, 건물 일괄 매각 조건으로 진행하며 감정가 십오억 팔백팔십만에서 삼 회 유찰하여 사 차 시작가는 오억 천칠백육십만에서 시작하며 사 차 매각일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일이고 경주법원에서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삼천이백오십칠로 진행하며 임차인이 없으며 전부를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는 단독주택 경매이며 권리 분석에서 낙찰 그리고 명도까지 완벽히 진행해드리는 매수신청 법원 등록업체인 일사천리 경매입니다. 낙찰 후 낙찰자가 인수하는 금액이나 등기부상 권리도 모두 소멸하는 안전한 주택 경매이며 더 자세한 권리 분석 및 명도 상담은 일사천리 경매로 문의하셔요. 공일공 삼사육팔 공사공공입니다.